여러분, 혹시 운동하기 전에 언제 식사하는 게 좋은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헬스장에서 운동하다가 힘이 없어서 중간에 포기한 경험, 아니면 반대로 배가 불러서 제대로 운동을 못했던 경험 말이죠. 저 역시 수년간 운동을 해오면서 이 문제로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어떤 날은 운동 직전에 식사를 해서 속이 불편했고, 어떤 날은 너무 오래전에 먹어서 힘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운동 일 시간 전에 식사한 그룹과 이 시간 전에 식사한 그룹의 운동 수행 능력을 비교했는데 그 차이가 무려 평균 이십칠 퍼센트나 났다는 거예요. 단순히 식사 시간을 일 시간만 조절했을 뿐인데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이게 단순히 에너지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 근육 성장, 지방 연소 효율까지 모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비싼 보충제를 사거나 특별한 운동 프로그램을 찾으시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간단한 타이밍 조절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운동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식사 타이밍 전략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우리 몸이 음식을 먹고 나서 어떤 변화를 겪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식사를 하면 우리 몸에서는 즉각적으로 인슐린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내분비학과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식사 직후 인슐린 수치는 평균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최고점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이때 우리 몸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모드로 전환되는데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지방 연소 효율이 최대 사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사 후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코펜하겐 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 백팔십 명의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첫 삼십 분 동안은 소화기관으로 혈류가 집중되면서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이 평소보다 삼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시간대에 고강도 운동을 하면 소화불량은 물론이고 운동 수행 능력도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식사 후 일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 탄수화물이 글리코겐으로 전환되기 시작하고 혈당이 안정화되면서 어느 정도 운동할 준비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아직 소화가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도쿄대학교 운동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인 식사의 경우 완전한 소화에는 이 시간에서 삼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지방이 많은 식사일수록 소화 시간은 더 길어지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운동 이 시간 전에 식사한 그룹을 관찰했더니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시드니 대학교 스포츠 영양학과에서 실시한 십이 주간의 연구에서 이 시간 전 식사 그룹은 일 시간 전 식사 그룹에 비해 운동 강도를 평균 삼십일 퍼센트 더 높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운동 후 회복 시간도 평균 사십 분 더 빨랐고 근육통 지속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나 짧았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여기에는 우리 몸의 정교한 에너지 대사 시스템이 관여합니다. 식사 후 이 시간이 지나면 인슐린 수치가 안정화되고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존스홉킨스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이 글루카곤은 저장된 글리코겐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을 촉진시키는데 이때가 바로 운동 효율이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유씨엘에이 스포츠의학센터에서 진행한 실험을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이 시간 전 식사 그룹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였던 반면 일 시간 전 식사 그룹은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같은 시간 같은 강도로 운동해도 지방 연소 효율이 거의 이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맥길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최신 연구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운동 종류에 따라서도 최적의 식사 시간이 다르다는 거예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무산소 운동의 경우 일 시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전 식사가 가장 효과적이었지만 저강도 유산소 운동의 경우는 이 시간 삼십 분에서 삼 시간 전 식사 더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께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 운동과학과에서 근력운동선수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여섯 개월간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운동 이 시간 전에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삼 대 일 비율로 섭취한 그룹은 일 시간 전 섭취 그룹에 비해 근력 증가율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높았고 근육량 증가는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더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공복 운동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하는 것이 지방 연소에 좋다고 들으셨을 텐데요. 옥스퍼드 대학교 대사과학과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는 이에 대해 조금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완전한 공복 상태에서의 운동은 단기적으로는 지방 연소율이 높지만 장기적으로는 근육 손실 위험이 있고 운동 강도를 충분히 높이기 어렵다는 거죠. 연구팀은 아침 운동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전에 가벼운 탄수화물 섭취를 권장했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강도 운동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운동 이 시간 전에 복합 탄수화물 중심의 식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미밥 한 공기에 닭가슴살이나 생선 같은 저지방 단백질, 그리고 채소를 곁들인 식사가 이상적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영양학과에 따르면 이런 조합은 소화 시간이 약 이 시간에서 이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운동 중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약 시간이 부족해서 운동 일 시간 전에 먹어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소화가 빠른 단순 탄수화물과 소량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한 개와 그릭 요거트 또는 토스트 한 장에 꿀을 발라 먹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호주 스포츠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가벼운 식사는 사십 분에서 일 시간 내에 소화가 가능하며 운동 중 불편함 없이 적절한 에너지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듀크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 결과 장시간 유산소 운동의 경우 운동 이 시간 삼십 분에서 삼 시간 전에 충분한 양의 식사를 하는 것이 지구력 향상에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마라톤이나 사이클링처럼 일 시간 이상 지속되는 운동을 하신다면 이 시간대를 꼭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런던 킹스 칼리지 스포츠과학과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개인의 소화 속도는 나이, 체질, 평소 식습관에 따라 최대 사십오 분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이 시간 전 식사를 기준으로 시작하되 본인의 몸 상태를 관찰하면서 십오 분 단위로 조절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실제로 제가 추천하는 칠 일 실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운동 이 시간 전에 식사하고 운동 중 컨디션과 운동 강도 그리고 운동 후 회복 상태를 기록합니다. 셋째 날과 넷째 날은 일 시간 사십오 분 전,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은 일 시간 삼십 분 전에 식사해보세요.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타이밍을 선택해서 확인합니다. 미시간 대학교 운동과학과에서 이 방법을 권장했는데 참가자의 팔십구 퍼센트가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시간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식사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수분 섭취 역시 놓치면 안 됩니다. 예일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운동 이 시간 전부터 삼십 분 전까지 총 오백 밀리리터에서 칠백 밀리리터의 물을 나눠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배가 불러서 운동에 방해가 되고 너무 적게 마시면 탈수 위험이 있으니까요. 십오 분 간격으로 백오십 밀리리터씩 천천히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운동 직전 섭취하는 카페인이나 에너지 드링크는 어떠냐는 거죠. 취리히 연방공과대학교 스포츠영양학과의 연구 결과가 흥미롭습니다. 카페인은 운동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전에 섭취했을 때 운동 수행 능력이 평균 십이 퍼센트 향상되었지만 공복 상태에서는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카페인을 섭취하고 싶다면 가벼운 식사와 함께 운동 일 시간 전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운동 강도에 따라 식사량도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메이오 클리닉 스포츠의학과의 가이드라인을 보면 저강도 운동의 경우 평소 식사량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중강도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고강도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되고 너무 적게 먹으면 에너지가 부족하니까요. 계절이나 운동 환경도 고려해야 합니다. 토론토 대학교 환경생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더운 여름철에는 소화 속도가 평소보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느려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름철 야외 운동을 하신다면 식사 시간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더 당겨서 이 시간 삼십 분 전쯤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추운 겨울철에는 대사율이 높아져서 소화가 빨라지므로 일 시간 사십오 분 전쯤이 적당합니다. 나이에 따른 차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보스턴 대학교 노화연구소의 데이터를 보면 오십 대 이상의 경우 소화효소 분비가 감소하고 위장 운동이 느려져서 완전한 소화에 평균 삼십 분 더 소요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중장년층 분들은 운동 이 시간 삼십 분에서 삼 시간 전에 식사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식사량도 조금 줄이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구성하시면 좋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생리주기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코넬 대학교 여성건강연구소에 따르면 생리 전 황체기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져서 평소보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식사 시간을 앞당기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탄수화물 섭취량을 약간 늘리고 단백질은 조금 줄이는 것이 운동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운동 이 시간 전 식사로 가장 이상적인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미밥 반 공기에 구운 연어 백 그램, 브로콜리와 당근을 곁들인 식사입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영양학과의 분석에 따르면 이 조합은 복합 탄수화물 사십오 그램, 단백질 삼십 그램, 건강한 지방 십이 그램을 제공하며 소화 시간은 약 이 시간 십오 분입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 중간 크기 한 개와 그릴에 구운 닭가슴살 백이십 그램, 샐러드를 곁들인 메뉴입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스포츠 영양연구소에서 이 식단을 분석한 결과 운동 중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며 특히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소화 시간은 약 이 시간에서 이 시간 이십 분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통밀 파스타 한 접시에 토마토 소스와 완두콩, 올리브 오일을 넣은 메뉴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연구하는 바르셀로나 대학교 영양학과에서 장거리 러너들에게 이 식단을 추천했는데 참가자들의 지구력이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소화 시간은 이 시간 십 분 정도입니다. 운동 일 시간 전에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다음 옵션들을 고려해보세요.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 버터 한 스푼, 그릭 요거트 반 컵입니다. 이 조합은 빠른 에너지원인 단순당과 지속적인 에너지원인 단백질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조지타운 대학교 스포츠의학과에서 이 간식을 테스트한 결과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내에 소화가 완료되며 운동 중 불편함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좋은 선택은 오트밀 반 컵에 베리류와 꿀 한 스푼을 넣은 메뉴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이 조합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면서도 소화가 빨라서 일 시간 전 섭취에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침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첫째, 고지방 음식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 소화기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은 소화 시간이 사 시간에서 오 시간까지 걸릴 수 있으며 운동 중 메스꺼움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튀김류, 패스트푸드, 크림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운동 전 최소 육 시간 이내에는 먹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섬유질이 너무 많은 음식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 영양학과의 조언에 따르면 콩류, 양배추, 브로콜리 같은 고섬유질 채소는 소화 시간이 길고 가스를 유발할 수 있어서 운동 사 시간 전 이후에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셋째, 새로운 음식은 절대 운동 직전에 시도하지 마세요. 미네소타 대학교 스포츠의학과에서 경고하는 내용인데 개인에 따라 특정 음식에 대한 소화 능력이 다를 수 있으므로 중요한 운동이나 경기 전에는 항상 먹어본 음식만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식단을 시도하고 싶다면 가벼운 운동날에 테스트해보세요. 넷째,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유제품을 피하셔야 합니다. 시카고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이 운동 전 우유를 마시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운동 수행 능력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째, 탄산음료나 과도한 카페인은 삼가세요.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연구에서 탄산음료는 복부 팽만감을 유발하고 과도한 카페인은 탈수를 촉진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하루 카페인 섭취량은 삼백 밀리그램 이하로, 그리고 운동 전에는 백오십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 변동이 크므로 운동 전 혈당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간단한 간식으로 혈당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내분비과에서는 당뇨 환자의 경우 운동 전 혈당이 백에서 이백오십 사이를 유지하도록 권장합니다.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최소 삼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시고 식사량도 평소의 칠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오 클리닉 소화기내과의 조언입니다. 또한 산성이 강한 음식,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나트륨 섭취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유씨엘에이 의과대학 심장내과에 따르면 운동 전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므로 가공식품이나 짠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시라고 권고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하는 칠 일 실천 플랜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날, 오늘은 기준선을 설정하는 날입니다. 평소처럼 식사하고 운동하면서 식사 시간, 메뉴, 운동 중 컨디션, 운동 강도, 운동 후 피로도를 자세히 기록하세요. 이게 앞으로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둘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운동 이 시간 전 식사를 실천해보세요. 제가 앞서 소개한 이상적인 메뉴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똑같은 항목들을 기록합니다. 특히 운동 중 배고픔이나 불편함은 없는지, 평소보다 더 강한 강도로 운동할 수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넷째 날과 다섯째 날은 운동 일 시간 사십오 분 전 식사로 조정해봅니다. 피츠버그 대학교 운동과학과의 연구에서 이 시간대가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편안했다고 합니다. 메뉴는 둘째 날과 동일하게 유지하고 시간만 십오 분 당겨서 차이를 비교해보세요. 여섯째 날은 운동 일 시간 삼십 분 전 식사를 시도합니다. 이때는 식사량을 약간 줄이고 소화가 빠른 음식으로 구성하세요. 바나나, 오트밀, 그릭 요거트 같은 옵션들이 좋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지난 육 일간의 기록을 검토하고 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타이밍과 메뉴를 선택해서 최종 확인합니다. 이렇게 칠 일 동안 체계적으로 실험해 보시면 본인만의 최적 공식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교 행동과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을 정착시키는 데는 평균 육십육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따라서 칠 일 실험으로 최적의 타이밍을 찾으셨다면 그 후 최소 두 개월은 꾸준히 유지하시면서 몸이 완전히 적응하도록 해주세요. 운동 목표에 따라 전략을 조금씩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지방 연소가 극대화되는 이 시간 삼십 분 전 식사를 기본으로 하되 탄수화물 비중을 조금 낮추고 단백질과 채소 비중을 높이세요. 밴더빌트 대학교 비만연구센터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런 조정으로 지방 연소 효율이 추가로 십오 퍼센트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량 증가가 목표라면 운동 이 시간 전에 충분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텍사스 어앤드엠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권장사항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탄수화물 일 그램, 단백질 영 점 삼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 킬로그램 성인이라면 탄수화물 칠십 그램, 단백질 이십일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지구력 향상이 목표라면 운동 삼 시간 전에 복합 탄수화물 위주의 충분한 식사를 하고 운동 삼십 분 전에 간단한 당분 보충을 추가하는 이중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콜로라도 대학교 고지대 트레이닝 센터에서 마라톤 선수들에게 이 방법을 적용했더니 완주 시간이 평균 팔 분 단축되었다고 합니다. 계절별 조정도 잊지 마세요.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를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늘리시고 식사 시간을 삼십 분 정도 앞당기세요. 겨울철에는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선택하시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캐나다 스포츠 연구소의 조언입니다. 주말과 평일의 운동 패턴이 다르다면 그에 맞춰 식사 시간도 조정하세요. 평일 저녁 운동을 하신다면 점심을 조금 늦게 먹거나 오후 삼 시쯤 간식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말 아침 운동을 하신다면 전날 저녁을 충분히 먹고 아침에는 가벼운 간식 정도만 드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운동 전 식사 타이밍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히 식사 시간을 일 시간만 조절해도 운동 효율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비싼 보충제나 특별한 프로그램 없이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타이밍 전략만으로 여러분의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최적의 타이밍을 찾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칠 일 실험 방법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개월 정도 꾸준히 유지하시면 확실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운동은 우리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그 투자의 효율을 높이는 건 바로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내일의 운동을 위해 오늘의 식사 시간을 조절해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그 변화를 느끼고 반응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운동 후 최적의 회복 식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힘찬 운동으로 활기찬 하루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